JLPT 수준 알아보는 방법 알고 계셨어요? 먼저 검색창에 JLPT 수준 테스트라고 칩니다. 아이오 제이엘피티에서 해주는 거 요거 클릭해 주시고 足料作る作る前に手をありました. 이건 진짜 모르겠어. 뭐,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. 作る가 약간 좀 필수 표현? 근데 필수 표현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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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? 그럼 난 이걸로 가. <laughs> 미쳤다. 이거 내가 이제 영어 선생님을 해보니까 오답이라는 건 이게 그래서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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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으니까 아, 이것도 있었네. 내가 못 봤구나. <laughs> Lucky guy. 좋았다. ことにも <laughs> 왜 맞아? 아, 이쯤 되면 무서운데? 나 왜 맞아? 내가 이거 뭐를 한 이유는 해는 난 이게 조사로 쓰이는지도 몰라. の는 소유를 나타내죠. 뭐뭐의라는 뜻이고요. は는 주어. 주어로 가기엔 너무 많고 여기 주어가 이미 있었어. も랑 の랑 둘 중에 하나인데 뭐뭐에 의, 기 이것도 좀 이상하잖아. 뭐뭐에 도 뭐뭐하다. 뭐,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も를 썼어요. 친구, 친구 버두자잖아 이게. 친구 たちは 친구들과 一人で 혼자. 친구와 혼자? 말이 이상하지 않나? 그럼 패스. 대충 느낌 온다. 밑에만 보자. 위에 거 볼 필요 없어. 今日は 어제니까 이거 아니야. 大丈夫도 괜찮다고 얘기했었을 가능성이 많죠. 괜찮다고 말했을 가능성이 높아. 왜냐면 綺麗한 뭔가를 만났으니까. 어! <laughs> 이건 무슨 이게 무슨 일이야. 삼 번. 이건 실력이다.
ねえ、この問題の答え知ってる？
이 번이 정답 알고 있어? 라고 얘기한 것 같아. 음, 합격. 삼십 점 오오 점에서 이십육 점 일오 점을 맞았다. 합격 가능성 팔십오 퍼센트 너무 높은데. 네, 뭐 이렇게 해서 아무튼 음, 결과는 나왔어요. <laughs> 구월 달에 제이엘피티가 어, 접수고 십이월 달에 보는데 내가 지금 알고 푼 건 없다시피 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십이월 달엔 그러면 JLPT 오 급을 일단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급 준비부터 한번 해봅시다.